자, 예제 구 번 보겠습니다. 아, 지면에서 처음 속도 이십 미터 per sec로 똑바로 위로 던진 물체의 t초 후의 높이를 엑스 미터라고 하면 x는 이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인 관계가 있다고 한다. 자, 왜 이렇게 나오는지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다니까 그냥 이런 줄 알고. 다음 물음에 답해라. 일 번 물체를 던진 지 삼 초 후에 속도와 가속도를 구해라. 이 속도하고 가속도. 자, 속도는 뭐죠? 속도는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지금 t초 후의 높이, 즉 위치에 대한 함수가 t, 시간에 대해서 나와 있죠. 그럼 이거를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dx dt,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은 뭐야? 이걸 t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얘는 그냥 이십이고 얘는 십 티가 돼요. 자, 이게 뭡니까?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요 식이 바로 어, 이 물체의 t초 후의 속도를 나타내는 속도 함수입니다. 위치 함수가 t의 이 차식이면 속도 함수는 일 차식으로 나오는 게 맞는 거죠. 자, 근데 t가 삼일 때에 맞으면 미분계수 값을 하나 구하라는 거야. 이게 이렇게 이런 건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싹 하고선 t가 삼일 때, 그러면 여기다 이제 삼을 대입하는 거죠. 여기다 삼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삼을 딱 대입해버리면 얘는 이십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십이다. 그래서 속도가 마이너스 십 미터 per 어, sec죠. 단위가 지금 이렇습니다. 자, 속도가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건 뭡니까? 위로 던진 게 속도가 마이너스가 나왔다는 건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얘기해 줍니다. 되시죠? 그 다음에 가속도는 어떠냐? 이 가속도라는 거는 속도 함수, 그죠? 얘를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쓸게요. 이십 마이너스 십 티라는 함수를 요거를 다시 한번 t에 대해서 미분한 것이다. 이렇게 돼. 그럼 얘는 미분하면 영 되고 얘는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마이너스 십인 거지. 그죠? 그러면 얘는 뭐야? 어, 이거는 단위가 미터 per sec 제곱이 됩니다. 시간에 대해서 두 번 미분했기 때문에 역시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죠. 자, 속도하고 가속도가 지금 같은 값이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우연일 뿐입니다. 음, 그리고 이거는 t의 값에 관계없이 상수가 나오죠. 이것도 사실은 이제 t가 삼일 때의 값을 구해라는 건데 이 식 자체가 지금 t에 관한 어떤 그 식이 상수로 나왔기 때문에 t가 삼이든 오든 뭐 칠이든 무조건 어, 마이너스 십이 나오게 되는 거죠. 어쨌든 요건 답이 둘 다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자, 물체가 도달하는 최고 높이를 구해라. 이 번. 자, 물체가 도달하는 최고 높이라는 건 얼마일까요? 물체가 도달하는 최고 높이는, 자, 그 지면에서 위로 던져올린 물체는 올라가다가 한번 딱 멈춥니다. 그죠? 멈췄다가 다시 떨어져요.
그럼 딱 멈추는 순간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이 있단 말이죠. 속도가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dx dt가 영이 되는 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 마이너스 십 티가 영이 되는 걸 찾아라. 그럼 t가 이일 때 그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럼 이 초 후에 속도가 영이 된다. 그때가 바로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순간입니다. 되겠습니까? 속도가 딱 영이 되면 잠깐 멈췄다가 이제 내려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때 최고 높이를 구해라. 자, 높이에 관한 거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초 후에 높이를 구하면 됩니다. 이십 곱하기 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이의 제곱 해서 어떻게 됩니까? 음, 사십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이십. 단위는 미터죠. 그죠? 그래서 이 단위를 사실 우리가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 지상으로부터 최고 높이는 이십 미터에 도달한다. 언제? 이 초 후에 그렇게 된다. 이렇게 예, 되는 것이죠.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속도와 가속도의 개념만 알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유제 풀어보시면은, 어, 그, 그 뒤에 이제, 어, 아직 뭐 그래프 해석하는 문제가 좀 더 있긴 한데, 어쨌든, 어, 여기까지는 마무리가 됩니다. 꼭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시길 바랍니다.
자, 팔 번은 어, 뭡니까 이게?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삼십 초 동안 움직인 점 P의 속도의 그래프다. 자, 이게 속도의 그래프를 합니다. 속도. 그러면 처음부터 이제 오 초까지는 속도가 꾸준히 증가해서 오라는 속도를 한동안 유지했죠. 한 오 초 동안 유지했다가 다시 속도가 점점 떨어져서 십오 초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멈추는 거죠. 멈춥니다. 그 다음에 음수가 됐어요, 속도가. 그 다음엔. 그럼 뭐야? 가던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양수였으니까 오른쪽으로 가다가 이제 왼쪽으로 가는 거. 그러다가 속도가 점점점 빨라져가지고, 어, 이쪽으로 확 가다가 다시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다시 한번 또 멈춰. 이십오 초에서만 멈춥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반대 방향으로 또 가는 거죠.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럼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은 어떤 거냐? 기역부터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꿨다. 그렇죠? 속도가 영이 되는 걸 기준으로 해서 양수에서 음수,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면은 예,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라고 했습니다. 십오 초와 이십오 초에 두 번이 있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고, 자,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에서는 P의 가속도는 일정하다. 십 초에서 이십 초 어딥니까? 요거 좀 지우고 갈게요. 십 초에서 이십 초면 여기죠, 여기.
가속도는 일정하다. 자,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이 가속도는 뭡니까? 이 그래프에서 접선의 기울기의 개념이 됩니다. 근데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면은 그래프가 이거란 말이야. 이거는 접선을 구해봤자 그냥 기울기 하나로 나오죠. 얼마입니까? 요게 십, 요게 십이니까 기울기가 이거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래봐도. 그게 이제 가속도인 거죠. 일정합니다. 이게 지금 직선이기 때문에 일정한 거죠. 곡선이면 아닐 텐데. 그래서 니은도 맞는 얘기가 돼요. 되겠죠? 그 다음에 디귿을 봅시다. 출발 후 점 P의 속도가 영인 점은 세 곳이다. 어, P의 속도, 출발 후니까 여긴 따지지 말고요. P의 속도가 영인 것은 여기가 영이잖아요. 두, 구, 두 군데 아닙니까? 속도가 영인 것은 두 군데죠. 그러니까 틀렸네요. 두 곳이라고 해야 되죠. 자, 이 속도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적분에도 나올 수가 있어요. 밑에 유지해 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지면에서 처음 속도 이십 미터 퍼 초로 똑바로 위로 던진 물체의 티초 후의 높이를 x라고 하면은 이런 관계가 있다고 한다. 뭐 이거는 뭐 주어진 거니까 그대로 이용하면 되겠고요. 다음 물음에 답해라. 물체를 던진 지 삼 초 후에 속도와 가속도를 구해라. 이게 이제 위치의 함수인 거죠, 말하자면. 그럼 속도 가속도란 건 위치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고 다시 그거를 또 한 번 미분한 거, 시간에 대해서 그거니까 일단 뭐, 어, 속도의 함수를 구해야 되겠죠. 얘는 이거를 미분한 거죠. 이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을 미분한 거야. 시간 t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십 마이너스 십 티가 되죠. 삼 초 후니까 여기다 삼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v에다 삼을 대입한 것은 이십 마이너스 삼십이 되네. 마이너스 십입니다. 속도가 마이너스 십이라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어, 위로 던져 올렸다 그랬잖아요. 처음에. 반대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래서 음수가 나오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가속도는 얼마냐? 가속도는 다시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한 거니까 얘는 뭐야? 이십 마이너스 십 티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이죠? 그러면 삼 초 후에 가속도 얼마냐? 이게 지금 t에 관한 식이 아니라 그냥 상수로 나왔죠. 그러니까 삼 초가 됐든 오 초가 됐든 백 초가 됐든 이건 무조건 이겁니다. 마이너스 십. 자, 가속도가 마이너스라는 얘기는 뭐야? 점점 느려지고 있다는 얘기죠. 되시겠습니까? 예. 아, 느려지고 있다기보다는 처음 속도에 비해서 속도가 점점점 줄어서 속도 값이 마이너스가 된다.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된다고도 볼 수 있네요. 그지? 예. 속도가 변화하는 것이 양수에서 음수 쪽으로 지금 되고 있다는 이제 그런 뜻이지, 뭐 느려진다는 표현은 조금 뭐하다, 그죠? 느려, 느려진다는 건 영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지, 그죠? 근데 속도가 양수 이십에서 마이너스 이십이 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럼 느려진다고 표현하기는 좀 어렵죠, 그거는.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봅시다. 물체가 도달하는 최고 높이를 구해라. 어, 물체를 던지면 위로 올라와서 잠깐 멈췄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속도가 영인 지점을 구하면 돼요. 속도가 영인 지점. 그러니까 속도가 아까 이걸로 나왔으니까 t가 이일 때죠. 그럼 t가 이일 때 최고 높이라고 하는 것은 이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 곱하기 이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사가 되죠. 이의 제곱이니까요. 그러면은 사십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이십 미터까지 올라간다. 이건 이제 단위는 미터가 되겠죠. 자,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사실 뭐 중학생 정도의 수준에서도 비슷하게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중학교 때 이차 함수 하면서 이런 문제가 사실 좀 있었거든요. 어, 예제 해보시고, 어, 유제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자, 어, 예제 십 번은 변화율에 관한 문제인데, 어, 이게 이제 교육과정에서 빠져서 그렇지 예전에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졌고 난이도 있는 문제가 여기서 많이 나왔습니다. 이걸 왜 뺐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그 미분이 어떻게 활용되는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빼지 않고 이거를 예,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수능 기출문제예요. 예전에 한번 수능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요거는 좀 잘 알아봅시다. 시험과 관계없이. 자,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인 사람이 지상으로부터 삼 미터 높이 있는 가로등에 바로 밑에서 출발해서 매분 백 미터의 속도로 일직선으로 걸어갈 때 다음 물음에 답해라. 이 사람의 그림자 끝의 속도를 구해라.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해라. 뭐 똑같은 얘기 같지만 얘기가 좀 다릅니다. 자, 그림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가로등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가로등이 있, 있습니다. 이 가로등이, 어, 높이가 삼 미터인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삼 미터. 자, 이 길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여기를 걸어가는 겁니다. 매, 처음에는 얘가 여기에 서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옆으로 이제 이동을 하는 겁니다. 이동을 하면은 얘 키가 지금 백팔십이에요. 크기도 하네. 일 점 팔 미터라고 합시다. 단위를 똑같이 통일해서. 그러면 말이야, 이 그림자는 어떻게 될까? 그림자. 요때는 요 그림자가 요 바로 밑에만 있겠죠. 하지만 좀 옆으로 옮겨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그림자가. 빛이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광원에서부터 비추니까 그림자가 길어져요. 그죠? 우리가 많이 경험해봤죠? 그림자가 길어집니다. 자, 그림자 끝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얘가 이제 여기서 그림자 끝이라는 건 처음에 여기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티초 후에, 티초 후에 이렇게 이동했다 그러면 여기 있겠죠. 그래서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이동 속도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번의 경우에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라 그러면은 이때는 그림자의 길이가 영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때는 그림자의 길이가 바로 얘를 얘기합니다. 그죠? 그 영에서부터 이만큼 변화된 그 변화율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응? 여기서 이만큼 길어진 속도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일 번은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어진 요 길이의 변화 속도를 물어본 거고, 이 번은 요 길이의 변화 속도를 물어본 거죠. 그래서 문제가 좀 다릅니다. 당연히 일 번이 더 큰 값이 나와야 되겠죠. 언뜻 생각해도. 자, 그럼 우리는 얘를, 요거를 이제 우리가, 어, 처음에 얘기한 거 요거를 x라고 하고요. 요거를 우리가 y라고 합시다. 그래서 일 번은 뭐를 구하는 거예요? dx dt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 번은 뭘 구하라는 거예요? dy dt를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것들 사이에 어떤 관계식을 구해야 되는데, 요 길이는 뭡니까? 지금 얘가 이동한 거리죠. 근데 매분 백 미터라고 그랬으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미터 단위로 이걸 바꿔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팔십 센티미터를 일 점 팔 미터로 했으니까 이건 미터 그대로 씁시다. 매분 백 미터다 그러면은 어, 이 t분 후에는 얼마만큼 가는 겁니까? 백 티만큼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거리를 백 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얘가 간 거리. 음. 그런 말이야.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런 거죠. 얘가 만드는 요 직각삼각형이 있고, 요 말하자면 가로등까지 해서 생긴 요 직각삼각형이 있을 때 얘하고 얘하고 닮음이 돼요. 닮음. 그래서 닮음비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점 팔 대 y, 일 점 팔 대 y. 얘 대 얘는 얘 대 얘잖아요. 그래서 삼 대 x다. 이런 관계식을 일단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렇게 곱해서 일 점 팔 엑스는 삼 와이다. 그럼 소수점 있는 거 좀 보기 싫다. 그러면 양변 십 곱해서 이렇게 만들고요. 다시 이제 육으로 나눠서, 어, 아니, 육으로 나눴는데 이쪽이 오지. 졸려서 그런가? 육, 삼, 십팔, 육, 오, 삼십. 그래서 삼 엑스가 오 와이와 같다. 요 관계식을 일단 하나 찾아 놓읍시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 뭡니까? 요거 두 개 더하면 얘잖아요. 그래서 x, y 사이의 관계식을 t를 이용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t분간 이동한 거리, 시간은, 시간 단위 지금 분입니다. t분 동안 이동한 거리가 백 티야. 거기다가 그림자 길이 y 더하면 이 그림자 끝이 이동한 거리인 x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는 그 요 식을 이용해서 지금 x, y, t 문자가 세 개인데 식은 두 개가 나왔으니까 어, 한 문자로 이제 통일하는 것이 가능한 거죠. 이런 경우에. 자, 근데 우리가 구한 게 지금 dx, dt라 했으니까 y가 소거가 돼야 됩니다.
x하고 t만 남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여기서 y equal 오분의 삼 엑스잖아요. 요식 변형하면 그걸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x가 뭐가 됩니까? 백 티 플러스 오분의 삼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럼 얘가 일로 넘어가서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이 엑스는 백 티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거는 넘기면 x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오십이니까 이백오십 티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dx dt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얼마입니까? 이백오십입니다. 이백오십. 그래서 예, 그림자 끝에 그 이동 속도, 즉 변화율이 이백오십 미터 per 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일 번 답이 되죠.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그림자 길이의 변화니까 dy dt를 구하는 건데, 이거는 반대로 x를 이제 어떻게 둡니까? 어, 삼분의 오와이다 이렇게 둘 수 있잖아요. 그걸 여기다 디, 집어넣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y와 t에 관한 식이 되죠. 자, 어떻게 됩니까? 백 티 그대로 두고요. 어, y 그대로 두고요. x를 삼분의 오와이로 바꿀 수 있으니까 얘를 일로 넘기면 어떻게 돼요? 어, 삼분의 이와이가 되겠죠. 이거에 백 티가 되니. 그러면 y는 요거 요거 지워지니까 오십 곱하니까 백오십 티가 되죠. 그럼 dy dt는 얼마겠습니까? 어? 시간에 대한 y의 변화율, 즉 어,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혹은 그림자 길이의 에, 변화 속도 백오십이 되는 거죠. 자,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얘가 얘보다 큰 게 당연합니다. 그죠? 영에서부터 여기까지 변한 거하고 영에서부터 여기, 요 길이로 변한 거하고 요걸 비교해야 되는 거니까요. 어, 요거 처음에 할 때 이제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았었는데 경험상 어, 한번 이해하고 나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자, 그 밑에 있는 유제도 예전에 어, 수능에 나왔던 문제들이니까 한 번쯤 다 연습을 해보고 넘어가는, 넘어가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여러분 미분에 대한 모든 걸 다 공부한 셈이에요. 적어도 문이과 공통과정에서는 이제 연습 문제 꼼꼼하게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